그 어제 대만 중국 계속 요즘 문제 제기를 하셨잖아요.
예. 예. 예.
거기에 대해서 이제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아, 지금 <clears throat> 대만을 곧 중국 본토에서 어, 침공할 것이라는 그 얘기들이 많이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그 시기에 대해서 빠르게는 이천이십오 년, 어, 그 다음에 대다수의 견해들은 이천이십칠 년 정도에는 대만을 침공할 것이라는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우리는 그 대만하고 좋은 관계를 유지했지만 천구백구십이 년 한중 수교를 계기로 인해서 대만과의 단절을 하고 어, 중국 본토와 수교를 맺게 되지 않았습니까? 그 뒤로 우리는 중국과 경제적 교류를 하면서 상당한 그 국익을 위해서 도움이 됐던 것이고, 중국도 마찬가지로 중국 발전에 도움이 됐던 것이 사실인 것입니다. 이제는 이제 통합적인 하나의 나라를 만들기 위한 시도가 중국 본토에서 이제 시도가 있게 되겠죠. 그랬을 때는 과연 세계의 그 이목들이 대만으로 집중이 되겠죠. 그랬을 때 대한민국도, 대한민국도 과연 우리가 그 중국을 도울 것인가 아니면 대만을 도울 것인가 아, 결, 결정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럼 직설적으로 대만을 도왔을 때 얻을 수 있는 게 뭐가 있나요?
예. 대만을 돕는다고 했을 때는 우리가 경제적 이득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왜, 왜 도와야 되는 거죠?
결국은 그, 그, 그런 게 결국은 이제 어떻게 보면 정치적 이념과 아, 그런 것을 추구를 했을 때는, 그러니까는 좀 판단을 잘 하셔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한중수교가 왜 한중수교를 했습니까? 우리는 국익을 위해서 세계가 화해 모드와 평화 모드로 가기, 가는 시점에서 경제적으로 서로 권영을 하기 위해서 한중수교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관점에서 봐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단도직입적으로 이제 약간 극단적인 질문이에요, 사실은요.
예. 예, 예.
그 거꾸로 중국을 도왔을 때는 이득이 있다는 소리로 해석이 돼요.
그렇죠. 뭐, 어쨌든, 예,
경제적으로. 예. 그럼 중국을 도왔을 때 그 이득만 있겠느냐?
예.
중국을 도왔을 때 그러면 피해는 뭐가 있겠느냐?
그러니까는 지금 어떻든 제가, 제가 지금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은 음. 지금도 그 이념적 대립이 있다고라는 걸 전제를 했을 때는, 전제를 했을 때는 사실상 우리의 가치 추구는 어떻든 자유 대한민국도 마찬가지로 대, 대만의, 대만이 추구하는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추구하는 대만의 입장이라고 생각해야 되겠죠. 그렇지만은 이 세계의 변화의 흐름에 있어서는 예, 이념적 대립만이 있는 정부는 아니라는 것이죠. 이제는 세계가 예, 각각의 그, 그 자주 독립국가로서 존재를 인정하고 예, 그 독특한 그 정치 시스템은 시스템대로 스스로 인정을 하, 하는 데에서 세계 평화를 추구를 해야지, 하나의 패권 국가라든가 이런 것을 이념 대립으로 인한 거기에 접목을 해서 우리가 움직일 때는 항상 전쟁이라는 것을 염두에 두는 상황이 될 가능성이 많다는 것이죠.
그러면 미국이 과거에 자유민주주의를 포, 표방하면서 가다 결국은 대만하고 수교를 끊고 국가로 인정 안 하고 결과적으로 유엔에서부터 결국 중국하고 처음에 협력을 결국 인정을 하게 됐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 그래서 세계의 흐름이라고 봐야 되겠죠.
예, 저는 그거를 그렇게 흐름을, 그 다음 다시 지금 중국과 사이가 안 좋으니까 자신들의 이익과 뭐 여러 가지 이해관계에서 다시 대만을 도와주는 어떤 이제, 어, 태도를 취하고 있는 걸로 이렇게 계속 나타나고 있는데, 거꾸로 한국을 거기다 한번 대입을 시켜봤을 때 과거에 한국의 자유민주주의 수호를 위해서 미국이라는 나라가, 그 다음에 베트남의 자유주의 민주주의 수호를 위해서 막 도와줬지 않습니까?
예. 예. 예.
만약 우리가 대만과 같은 어떤 화-, 상황에 놓였을 때 별로 필요가 없다.
예. 예.
그, 그 본인들의 어떤 세계에 중국을 방어하거나 하-, 하는 위치, 지리적인 어떤 요건지 외에 별 가치가 없고 일본으로 대체가 가능하다라고 했을 때는 충분히 우리도 대만 꼴이 날 수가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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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는 좀 차원이 다른 입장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예. 대만하고의 그 중국하고의 관계하고, 어, 북한하고 한국하고의 관계에서는, 예, 지금 그 대만을 돕거나 아니면 중국을 돕거나에 대해서, 어, 그 단도직입적으로 질문을 하셨길래 제가 우회적으로 답변을 하겠습니다. 에, 제가 그 대만 그 청년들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주 대, 대만 청년들을 접했을 때, 에, 저희들이 항상 궁금하지 않습니까? 에, 당신들은 과연, 어, 중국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느냐라고 질문을 하, 하면은, 에, 에, 과거에 그, 그 육이오나 이 차 대전을 겪었던 그 세대들하고는 전혀 다른 생각을 갖고 있다는 것이죠. 어, 지금 금방 말씀드렸듯이, 에, 일국 양제에 대해서 그 사람들은 받아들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젊은 청년들은 이 중국을 하나의 중국이라고 생각하고 있지 대만을 별도의 나라라고 생각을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젊은 청년들은, 음, 항상 그 중국 본토와 교류를 더 많은 교류를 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는 오히려 그 과거의 세대들은 중국과 단절을 하고 하나의 자기들의 나라의 존재를 다, 더 부각을 하려고 하는 반면에 젊은 청년들, 특히나 대학생들은 아, 우리는, 우리가 중국은 하나의 큰 나라이기 때문에 대만은 하나의 거기에 그 하나의 체제는 달라도 어, 하나의 중국이라는 것에 의해서 그 교류를 하고 경제 교류를 하고 문화 교류를 하고 이런 것을 원하는 어, 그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좀 홍콩에서 어떤 그 자유 억압에 대해서 막 시위를 많이 했었었고 했던 것들을 보아왔을 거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대만에 있는 사람들도. 그리고 만약에 그렇게 오히려 젊은 층의 어떤 생각들이 어, 공산화, 공산국가로의 어떤 전환?
네,
그랬을 때 본인들의 자유가 얼마큼 억압된 거를 모르진 않을 텐데, 흔히 아주, 아주 비관한 예로 유튜브가 우선 통제가 될 것이고, 뭐 에스엔에스 거의 뭐 잘 안 될 것이고, 감, 감시 감독이 있을 것이고, 그런데도 그 중국과 하나가 된다는 게 기존 대만 체제를 본인들이 유지받는다라는 어떤 생각으로 지금 전자에 그런 생각을 하는 거라고 인지를 해야 될까요?
네, 네. 그러니까는 현 상태를 좀 존중하는 입장에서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어요.
존중을 해줄 것이라는 기대감으로.
그렇죠. 그렇죠. 홍콩도 하나도 마찬가지로 홍콩의 자유 어, 경제 시스템, 자유 어, 민주주의 시스템을 계속 존중하라는 전제하에서 홍콩이 다시 중국으로 반환되는 것을 다 원했던 것이죠.
예.
처음에는 이때는 반대하는 쪽도 있었다는, 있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당연히 그 자기 본인들의 자유를 다시 찾을 수 없다고 이렇게 느끼는 일부의 또 계층도 있었, 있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결국은 에, 홍콩 시민들도 결국은 다시 중국에 복귀되는 걸 원했고, 에, 그렇지만 어떠한 정치 체제에서나 제가 볼 때는 에, 어떻든 그 독재 국가가 되면은 당연히 뭐 통제가 되고, 어, 시, 에, 그 탄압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것은 이제 어떻든 시민의 에, 에, 능력으로, 어, 단합된 능력으로 그것은 극복을 해나가야 된다고 생각이 되죠. 우리가 이제 한미일 관계에 대해서, 어, 동맹 관계에 대해서 이제, 에, 좀 이번에 그 윤석열 대통령이 에, 미국을 방문해서 어, 국회에서 연설한 건 대단히 어, 훌륭한 연설을 잘 하셨습니다. 에, 그렇지만 한편으로 어, 다른 시각에서 또 바라볼 부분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념적 대립을 자꾸만 부각시키는 것보다는 이제는 세계가 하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어, 일단은 그 국익의 면도 좀 생각을 해야 되지 않나. 나라 간의 분쟁을 이념적 대립과 분쟁의 시각으로 바라보지 않고 이제는 국익의 시점에서 어, 바라봐야 될 부분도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당연히 한미동맹을 강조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지만은 이제는 예, 한국이 어떻든 그 동북아의 중심, 예, 대한민국으로서의 위상을 격상시키기 위해서는 한미동맹도 존중하지만은 대한민국이 처해 있는 이 지정학적 이 동북아의 중심으로서 중국과 러시아를 바라보는 그런 시각도 가져야 될 것이고, 어, 특히나 북핵을 다루는 때는 제가 자주 말씀을 드리지만은 우리가 한미일의 북핵, 북핵의, 북한의 비핵화를 한미일의 관점에서만 바라보지 말고 어, 북한의 핵에 대해서는 당연히 중국도 염려를 하고 있고 어, 러시아의 관점에서도 북핵을 또 바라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